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아시다시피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하시기 전에 세례 요한이 그 길을 예비하면서 먼저 회개하는 사역을 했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먼저 사역을 하고, 그런데 그 이후에 예수님께서 사역을 하실 때 요한의 제자들이 그 예수님의 일들을 요한에게 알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요한이 그 제자 중 두 사람을 불러서 주께 보내어서 물어보게 하는 것입니다. 오실 그 이가 당신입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을 기다려야 됩니까? 그러니까 세례 요한조차도 예수님의 그 사역을 보면서 우리가 기다리던 그 메시아가 맞는지 안 맞는지 그것이 궁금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은 분명히 예수님을 굉장히 인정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분에게 직접 물은 것 같습니다. 당신이 그분이 맞느냐? 그 세례 요한이 이러한 질문을 할 때 그분의 대답을 보고 세례 요한은 그 대답에 따라서 메시아인지 메시아가 아닌지를 알 수 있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그 제자를 보내서 예수님께 질문을 했고, 당신이 메시아입니까? 그리고 예수님은 어떤 대답을 하셨냐면 이렇게 대답을 하십니다. 이십이 절에 보시면 어, 당신이 그분이십니까? 할 때 예수님 대답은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려라, 이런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예수님이 메시아인지 아닌지는 너희가 직접 보고 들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가 보고 들은 것을 알려라. 직접 증인되라는 이 말이죠. 너희가 이제 눈으로 메시아인지 아닌지 한번 보아라. 그리고 내가 말을 해줄 테니 그걸 듣고 전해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 직접 메시아를 보고 전하는 것은 증인이고 너희는 분명히 눈으로 보고 귀로 들은 것을 알려야 된다. 그런데 뭘 알리냐면 이런 소식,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이겁니다. 그래서 너희가 지금 보고 있는 것은 이러한 기적인데 뭐냐면 사람이 절대로 할 수 없는 일, 그리고 사탄이나 귀신이 할 수 없는 일. 그게 뭐냐면 맹인이, 소경이 눈을 뜨는 일인 것입니다. 못 걷는 사람이 걷는 일. 바로 이게 뭐냐면 병고침이죠. 우리가 알다시피 병을 고쳐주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매스컴에도 시끄럽게 얘기한 게 요즘에 제이엠에스 때문에 티비에도 많이 나오던데, 그런데 이제 사람들이 제이엠에스 같은 사이비 교주를 보면서도 그 사람이 가짜라는 것을 왜 모를까? 저는 그게 너무 궁금했지만, 우리가 어 그냥 단순한 공허함 때문에, 외로움 때문에 그렇게 사이비에 끌려가거나 그런 교주를 신봉하려고 하면 안 된다. 그래서 제가 그걸 보면서 제 나름대로 그냥 관찰을 해봤을 때는 사람이 누구나 다 관심받고 싶고 애정 결핍이 있으니까 잘해주는 사람한테 이끌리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사이비든 아니든 어차피 사람이 실제로는 하나님이 있다라는 것을 백 퍼센트 확신하지 않는 사람들은 실상 하나님의 여부보다는, 진리보다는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 나에게 잘해주는 그런 단체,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에게 찾아가기 때문에 우리가 분별할 수 없다. 근데 우리 사기꾼의 특징은 뭐냐면 잘해준다. 잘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이비 종교에서는 가면 친절하고 가면 잘해주고, 그리고 제이엠에스라는 그 교주도, 정명석이라는 교주도 꼬드기기 위해서는 잘해준다는 겁니다. 그러면 외로운 사람들은 외로움을 체험받으니까 뭐 처음에는 반신반의 했겠죠. 근데 잘해주니까 이것이 진실이었으면 좋겠고, 근데 그 교주라는 사람이 또 자기를 선택했다고 하니까 너는 특별하다, 너는 아름다우니까, 너는 예쁘니까 선택받았어 라고 하니까 그 말을 듣는 순간 전부 이 애정 결핍 때문에 아, 이 사람이 하나님이면 좋겠다라는 심리가 작용하는 겁니다. 저도 처음에는 어, 이런 말도 안 되는 사람을 봤을 때 뭐 그렇게 매력도 없고 카리스마도 없고 말을 잘하는 것도 아닌데 왜 이 사람을 수만 명이 하나님으로 사람을 믿을까라는 것을 잘 생각하지 못했는데, 제가 그냥 제 나름대로의 판단력으로 봤을 때는 사람들은 자기에게 사랑을 주고 관심을 주는 대상을 하나님으로 삼고 싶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뭐냐면 하나님이 날 무관심하게 여겨. 그러면 우리가 신앙생활 하기 싫은 겁니다. 우리 인간 모두는 애정이 결핍된 상태입니다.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에 그것은 어쩔 수 없이 우리 모두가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되는 사랑을 받지 못하는 상태에 있으면 우리 모두는 영적으로 봤을 때 모두가 애정 결핍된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는 사랑을 받고 싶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배우자가 있어야 되고 어떤 뭐 부모가 있어야 되고 내 친구가 있어야 되고 누가 나를 사랑해줘야지 만족을 하지 않으면 우리가 삐지고 화가 나기 때문에 분노가 생성이 되겠죠. 우리 모두가 사랑을 받지 못하고 있는 상태가 되면 모두가 이 분노가 끓어오르는, 이게 바로 우리 애정 결핍이라는 증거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관심을 받고 싶고 사랑을 받고 싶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꾸 받아야 되고 받아야 되고 받지 않으면 허무하고 허망하고 받지 않으면 외롭고 받지 않으면 죽고 싶고 이제 이런 거. 이게 바로 애정 결핍인데 우리 모두가 애정 결핍이다. 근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언제 힘드냐? 하나님조차 날 사랑하지 않는 것 같을 때, 그때 우리가 힘이 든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싶지 않고, 그러면 기존 교회에서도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눈에 보이게 체험받지 못한 사람들, 낙심한 사람들, 외로운 사람들이 잘 해주는 사이비 종교에 가기 쉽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거기서는 사기꾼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판단력이 흐려지고, 왜냐면 나 좋다고 하면, 내가 특별하다고 하면, 나에게 잘해주면 그 말과 친절함에 속여서 그냥 그게 진실이고 싶은 거, 그러니까 잘 홀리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애정결핍 너무 심하면 사기꾼이나 나쁜 남자 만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꾸 이렇게 마음이 약해지고 애정결핍이 되면 분별력이 흐려져서 그냥 나 좋다 하면 좋아지고 나 좋다 하면 끌려가고 싶고 그냥 그게 진실이 됐으면 좋겠는 거. 그러니까 판단력이 흐려지면서 나쁜 사람들에게 우리가 사기도 잘 당하고 분별력이 흐려지는데, 중요한 것은 이것이 하나님과 결부되어서 사이비 교주에게 우리가 넘어가면 그 사이비 교주가 넌 특별해, 넌 예뻐, 네가 제일 좋아, 넌 특별 하나님의 신부야, 이런 식으로 말을 하면 사실은 사람이 하나님 말 안 되지만 사실은 인간이 믿고 싶은 걸 믿고 싶은 겁니다. 실상은 하나님의 존재를 백 퍼센트 믿고 있지 않은 마음이기 때문에 우리가 확실한 신앙심이 없는 상태에서는 사실 우리가 종교 생활하는 이유가 어떤 거룩한 진리보다는 마음 허무해서 심심해서 공허해서 이런 이유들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진리를 발견하지 못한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냥 내 마음의 위로와 평안 그리고 사랑 이걸 받고 싶기 때문에 그리고 그렇게 신앙심이 없는 상태에서 나를 사랑해준 존재다. 그럼 그 사람이 하나님이 정말 맞으면 좋겠는 거. 그러니까 그 사이비 교주가 진짜였으면 좋겠는. 그래서 그때부터 그 사람과 한 배 타는 겁니다. 그래서 어떠냐면 나를 사랑해주지 않은 사람에게는 진리든 비진리든 관심이 없고, 나를 생각해주고 사랑해주는 사람은 우리가 봤을 때 호감을 가지면서 저 사람은 진짜야, 저 사람은 진짜일 거야, 진짜였으면 좋겠어, 이 마음 때문에 우리가 넘어갈 수도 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렇게 참 애정이 결핍된 상태인데 과연 우리가 이 채워지지 않은 목마를 관심받고 싶고 나를 누가 좋아해 줬으면 좋겠고 이런 마음을 과연 우리가 어떻게 치유되고 회복될 수 있는가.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그 사무엘상을 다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사람은 끊임없이 눈에 보이는 인간을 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왕을 원했다라는 그 사실을 굉장히 악하다고 여기죠. 그런데 사사시대부터까지는 원래 왕이 없었지만 인간이 왕을 너무 원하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제 사울 왕을 이제 세우시는데, 아무튼 그러니까 인간은 끊임없이 눈에 보이는 왕, 교주, 나를 다스리고 지배해 줄 사람을 찾는 겁니다. 보이는 사람이 나를 지배해 주기를. 우리가 사실 을이 아닌 것 같지만 모두가 사실은 갑이 아니라 을이 되고 싶은 우리 인간의 특성이 누가 날 어떻게 좀 해줬으면 좋겠는가? 그게 왜 그러냐면 우리가 물론 지배 욕구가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 의존 욕구가 굉장히 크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사이비 교주처럼 지배 욕구가 큰 사람도 있지만 사실 대다수의 사람은 지배하고 싶은 심리보다는 의존하고 싶은 욕구, 이게 더 크기 때문에 왕을 원하고 교주를 원하고 누가 나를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그런데 그게 하나님이 아니니까 문제가 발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눈에 보이는 사람을 원하겠죠. 그 눈에 보이는 사람, 백 있는 부모든 나만 평생 한 번도 흔들리지 않고 사랑해줄 배우자든 아니면 나를 잘 봉양해줄 자식이든 눈에 보이는 그 한 명을 우리가 굉장히 원하는 겁니다. 근데 배신을 당했을 때 우리 기분이 어떻겠습니까? 인간은 불완전하기 때문에 부모라도 부모 역할 못할 수 있는 게 현실이고, 자식이라도 자식도리 안 하는 것도 현실이고, 남편이라고 흔들리지 않는 거, 그런 거 현실 속에서는 좀 힘들다. 우리 마음이 어떻게 한 사람을 평생 지켜주고 보여주고, 우리 전부 다 애정 결핍자인데 모두가 사랑을 받고 싶고 채움받고 싶은데 누가 나를 무작정 나만 좋아해주냐, 나도 이렇게 성격이 못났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우리도 성격이 완전한 완벽한 성격이 아닌 상태에서 누군가가 나를 굉장히 좋아해주고 그저 나의 잘못을 덮어줄 거라는 것은 사실 우리가 살아본 환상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사람한테 서로 상처를 받고 인간이 인간에게 해줄 수 있는 그 사랑은 굉장히 한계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모도 자식이 속썩이면 사실 사랑하는 것 같지만 좀 싫고 밉고 그런 마음도 있고, 가족끼리도 물론 이제 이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겠지만 가족끼리도 서로 정 떨어질 수가 있는 거고요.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을 맞닥뜨릴 때 굉장히 심각한 상처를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이 살다 보면 우리가 배신감을 많이 당하는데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그 상황들이 발생을 하고 내가 예상하지 못했던 것들을 생각할 때 우리는 굉장히 실망과 좌절을 하면서 인간에 대한 회의가 온다. 근데 우리가 팔자 운이 없고 그게 아니라 모든 인간은 그렇습니다. 모든 인간은 불완전하고 모든 사람이 애정 결핍이기 때문에 나를 지극정성으로 사랑해줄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이 아닌 완전한 사랑을 가지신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결국 우리의 목마름, 그 목마름이 채워지지 않는 그 갈급함, 사랑받고 싶은 욕구를 완전하게 채워줄 분은 하나님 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만 치유를 가능하게 해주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야 할 이유는 바로 이런 것이겠죠. 우리 입장에서는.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고 사람은 끊임없이 눈에 보이고 잡혀야지 그걸 믿을 수밖에 없고, 사람은 눈에 보이지 않으면 못 믿으니까 이제 거기서 믿음의 문제가 발생을 하는 것인데, 그렇지만 믿음은 우리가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선물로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은 믿음이 약하겠지만, 다들 믿음이 조금씩 다르겠지만 말씀 속으로 들어가다 보면 우리에게 이 심령의 영혼이라는 것이 있거든요. 우리가 어떠냐면 이 영혼이라는 존재도 사실 뭐 있나 없나 이런 생각할 수 있겠지만, 영혼이라는 것을 우리가 안다면, 느낀다면 결국 우리 이 영혼이 하나님의 영을 만나는 그 지점이 있는 겁니다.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우리 영혼이 하나님과 교감하는 그 순간이 오는 것입니다. 그럼 그때는 우리 육신이 어떤 그 물체를 만질 수는 없지만, 그러니까 예수님의 육신의 손을 만질 수는 없지만, 우리 영혼이 그분의 영, 그 성령과 접촉하는 그 지점, 그게 바로 성령과 교통한다는 그런 용어 쓰거든요. 성경에 교통한다, 교감한다, 느낀다, 뭐 이런 건데, 우리가 그 성령을 받고 성령과 교통을 하게 되면 마음의 치유가 일어납니다. 근데 육신의 치유도 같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고요. 근데 우리 영혼이 하나님의 성령을 만나면 치유가 일어나는데, 그 치유는 어떤 치유냐면 애정 결핍자가 애정 과다로 변하는 거. 그게 바로 치유의 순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도 애정 과다인 분도 있으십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제 치유를 받은 사람들의 특징. 모든 인간들이 기본적으로 애정 결핍이 다 있지만 치유를 받은 사람들의 특징은 하나님의 영과 교통을 하면서 그분의 사랑을, 그 어떤 무한한 그 에너지, 사랑의 그 에너지를 막 받은 사람은 내 것이 차고 넘치다 못해 흘러내리기 때문에 그럼 그런 사람은 어떤 특징이냐면 사랑을 할 줄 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애정 결핍의 상태에 있을 때는 늘상 그저 불만이고 불평이고 더 사랑해줘, 나만 바라봐, 나만 사랑해줘, 왜 저 언니한테 먼저 연락했어, 왜 이 남자한테 먼저 연락해서 나한테 먼저 하지, 이렇게 삐지고 불평하고 섭섭하고, 우리가 항상 마음에 분노, 삐짐, 화남, 섭섭함, 불평, 요게 애정 결핍의 특징이죠. 근데 어, 하나님의 사랑을 그 어떤 영혼의 교감과 접촉을 통해, 기도를 통해, 말씀의 어떤 그런 깨달음을 통해서 성령을 충만히 받은 사람 특징은 애정이 흘러 넘쳐서 사랑을 막 주고 싶은 겁니다. 그럼 어떠냐면 나를 사랑하지 않은 사람을 용서도 하게 되고, 나를 미워하는 사람인데 별로 안 믿고 용서가 되고 사랑하고 품어주게 되는 지경까지 이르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때는 우리가 사랑이 넘치게 되면 정말 싫었던 사람이 용서가 된다. 가능한 겁니다. 저는 체험만 얘기하니까 용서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밉지도 않은 겁니다. 그거 초자연적인 거겠죠. 그러니까 마치 문둥병자가 고침받은 것처럼 내가 마음이 분명히 악한데 분명 나는 속이 좁고 모자란 사람이 확실한데 고침받는 거. 이게 마음의 애정 결핍이 고침받는 것입니다. 그러면 없었던 그런 애정이 생겨서 사람들한테 관심도 생기고, 원래 무관심하고 내일 하기 바쁜데 언젠가부터 다른 사람이 궁금하고 걱정되고 생각나고 잘해주고 싶고 내 걸 퍼주고 싶은 그런 마음들, 그게 바로 아가페 사랑을 경험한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치유를 받으면 그때부터 사랑이 넘쳐서 다른 사람들에게 이 좋은 복음을 전해주고 싶고 잘해주고 싶고, 막 잘 안 되는 친구 보면 옛날에 내 같아서 좀 잘해주고 싶고 용서도 하고 싶고 도와주고 싶고 이런 사람들. 그래서 교회 착한 사람들 보면 아, 그런 사람들이구나. 치유받은 사람들이구나. 치유받은 사람들은 다른 사람을 사랑할 줄 안다. 그리고 남의 상처를 배려할 줄 안다. 그전에는 어, 나만 바라봐, 나만 사랑해줘, 나도 삐졌어, 나도 힘든데, 어, 나도 갈급한데 이랬던 우리 좁은 심령이 우리가 치유를 받으면 용서합니다. 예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그렇게 되는 거겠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도움에 우리가 반응을 하고 또 복음도 전하면서 예수님의 사랑을 계속 전할 수 있는 것이겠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치유를 해주시는 은혜를 주실 것인데, 우리가 그럼 준비해야 되는 건 뭐냐면, 일단 하나님은 좋은 분이세요. 우리 병고침 해주셔, 기도하면 들어주셔, 모든 걸 주시지만 믿음 하나는 준비돼야 된다. 믿지 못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근데 왜 믿어야 되나? 하나님이 뭐 우리 믿음을 받고 싶어서? 그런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은 눈에 안 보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을 만나려면 이 믿음이라는 게 없으면 만날 수가 없다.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게 없으면 계속 우리가 영적으로 그분을 거부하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안 믿어, 안 믿어, 싫어! 이런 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을 못 만나기 때문에 제발 믿으라는 것입니다. 근데 만약에 믿으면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신 그 복음 속으로 들어간다. 믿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이런 치유의 기적을 부어주시는데, 그럼 우리가 애정 결핍된 상태가 충분한 상태가 되어서 남을 용서하고 사랑하는 단계까지 갈 수가 있고, 또 우리가 분별력이 생겨서 이런 나쁜 사람들에게 유혹당하지 않을 수도 있고, 우리 인생이 좀 더 성숙해지고 굉장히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예수님의 사랑을 받아서 사랑을 나누어주는 사람이 된다면 사실은 내가 정말 자유해지는 길입니다. 이전까지는 우리가 계속 그 목마른 채워지지 않는 그런 갈급함 때문에 사람들에게 섭섭하고 상처를 받았다면 이제는 그 말씀을 통해 보이지 않는 초자연적인 존재를 만나시기 바랍니다. 그분이 바로 하나님인데, 하나님을 만나면 진짜 오늘 설교했던 게 무슨 말인지 깨달아지고 이건 확실하다. 눈에 보이는 사람보다 눈에 안 보이는 이 진리가 진짜 있다라는 것이 믿겨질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어차피 이 성령은 공기처럼 눈에 보이진 않지만 실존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분명히 감정적으로, 느낌으로, 영으로 교감하고 듣고 영적인 교류를 할 수 있는 부분이다. 내 영혼의 치유라는 것은 그렇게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하나님은 모든 것을 치유하시니 우리의 마음을 고치고, 그리고 기도하는 중에 또 이런 육신의 병고침도 우리가 받고, 그리고 나에게 전해주시는 그 복음을 받아들이면서 절대로 하나님께 실족하지 않고 주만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제는 주님 앞에 실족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분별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모두가 이제까지는 목마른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 진리를 찾을 수 없었고 또 하나님 만나고 싶지만 만날 수 없었던 상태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간절히 기도할 때 응답하여 주옵소서. 주여 아버지, 이제는 우리가 영적 분별력을 갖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상처받은 우리의 영혼을 주님의 사랑으로 고쳐주시고 이제는 하나님을 찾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오늘 말씀을 통해 주님을 더욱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 잊지 않고 기억하고 이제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모두에게 믿음을 부어주실 주님을 믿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